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도 저를 찾아주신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경기도 수원 SKV1 매매단지 그 안에 우리들모터스 소속인데요. 저희 매매단지는 수원역, 수원역 바로 뒤에 있는 육 층 건물, 지하 사 층부터 육 층 건물까지 있는 약 보유대수가 만 삼천 대가 있는 대규모 백화점식 중고차 매매단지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저는 실매물입니다. 그리고 이제 막 광택까지 끝난 신선한 차, 꼭 필요한 차, 가격, 색깔, 주행거리, 용도 이력을 봤을 때 필요한 차를 가져야 된다. 오늘 가져온 차가 바로 그런 차입니다. 같은 차라도 같은 용도가 아닌 다른 목적으로 꼭 필요한 차만 가지고 나왔는데요. 오늘 가지고 나온 차 바로 그런 밀접 생활에 밀, 밀, 생활에 밀접한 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바로 화물차, 그 귀한 파-, 화물차, 몸값이 비싼 화물차, 바로 포터투입니다. 포터투 초장축 슈퍼캡입니다. 초장축 슈퍼캡, 즉 운전석 뒤에 공간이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탑차인데 저상 탑차입니다. 저상. 일반 탑이 보통 일 미터 오십, 백오십 미터, 탑, 탑 높이만 일 미터 오십이 좀 넘는데 이것은 저상 탑차입니다. 그래서 웬만한 아파트 지하 상가는 마음껏 들릴 수 있습니다. 보통 아파트나 상가 출입이 한 이 미터 삼십에서 걸리기 때문에 웬만한 화물차 일반 탑차는 못 갑니다. 그러나 이것은 일반 탑차가 아닌 저상 탑차이기 때문에 지하든지 또 상가든지 어느 곳든지 마음껏 드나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저상 탑차. 그리고 이 차는 이천십육 년, 이천십팔 년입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에 등록한 십팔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 십팔만 삼천 킬로미터의 오토입니다. 수동이 아닌 오토고요. 그리고 이 차는 흰색입니다. 사고도 하나도 없고 십팔만 킬로미터지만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차를 가져 나왔습니다. 이렇게 좋은 차를 가져 나왔는데요. 이 차의 이천십팔 년 삼월 십팔만 킬로미터의 판매 가격 궁금하시죠? 판매 가격은 영상 끝부분, 이 영상 끝부분에 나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바로 판매 가격 알려드릴 거고요. 특히 이 차는 오토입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운전하기에 참 좋습니다. 색깔도 좋습니다. 보신 것처럼 전면 유리도 투명하고 깨끗하고요. 본네트도 깨끗하고 라이트도 불 잘 들어옵니다. 범퍼도 깨끗하고요. 저상 탑차이기 때문에 탑 높이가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저상 탑차고요. 앞모습 이렇게 깨끗합니다. 후측면 보겠습니다. 운전석, 바로 운전석에도 뽁뽁이 되어 있습니다. 문콕 방지를 위해서. 그 탑도 보시면 심하게 훼손되거나 망가진 것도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타이어는 앞뒤 두 개, 뒤에 여섯, 네 개, 총 여섯 개 정말 깨끗합니다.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봤을 때 깨끗하고요. 탑 높이가 지금 보시면 얼핏 헷갈릴 수 있겠는데 저상 탑차라는 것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뒷모습 보시면 이렇게 탑이 낮죠. 그리고 후미등, 그리고 후미등이 아니라 저 후방 감지 센서도 있습니다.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도 있어서 아주 굉장히 좋고요. 후미등도 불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저 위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후방 카메라가 있고 뒤에 트렁크 이렇게 문도 흠집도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바닥 실내를 보실 때 바닥입니다. 문 열었을 때 바닥 보시면 이렇게 넓고 깨끗합니다. 바닥도 철판으로 쫙 깔려져 있어서 그렇고요. 보시는 것처럼 심하게 훼손되거나 망가지거나 막 찢겨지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화물차이기 때문에 약간의 물건을 실었던 흔적들은 사용감이 있지만 심한 정도는 아닙니다. 그냥 사용감이다 보시면 되고요. 천장에도 엘이디 불 잘 들어옵니다. 이렇게 바닥도 깨끗하게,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운전석 보겠습니다. 운전석 문 열어보시면 이렇게 천장부터 시트 바닥을 봤을 때 깨끗합니다. 십팔만 킬로미터인데 불구하고 이렇게 실내가 깨끗합니다. 가죽 시트도 투톤입니다. 이천십팔 년이기 때문에 베이지색 투톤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것이고요. 주행거리 보겠습니다. 십팔만 삼천 킬로미터. 이 차는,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이 차가 마음에 드시면 결제 방법은 현금, 카드, 할부 다 가능하고요. 그 중에서도 할부를 하신다 그러면 할부는 우리 고객님의 개인 신용 정보 동의가 필요합니다. 고객님의 동의에 의해서 바로 케이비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 하나은행, 그리고 현대캐피탈, 농협캐피탈, 케이비캐피탈, 우리파이낸셜, 아주캐피탈 등 은행과 캐피탈과 다 연결이 연결이 되어 있어서 우리 고객님의 신용 정보에 따라서 다양한 금융 혜택을 누릴 수가 있고요. 할부 기간은 이십사 개월부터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 그리고 최고 오 년에 육십 개월도 가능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부분 상환, 중도 상환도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또한 우리 고객님이 지금 타고 계신 차가 있다. 대차 그래도 가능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고객님이 가장 궁금해하신 중고차 시세, 중고차 성능, 중고차 비교 견적, 어떤 차를 얼마 선에서 어디서 누구에게 어떻게 사야 할지 모를 때, 이럴 때 전화 주시면 한 번의 상담에 정확한 결론, 한 번에 확실한 결론을 내드리는 무료 상담 서비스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확실하게 답을 해드리는, 결론을 내드리는 무료 상담 서비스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 꼭꼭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포터투를 보셨습니다. 일 톤 화물 포터투 초장축 슈퍼캡입니다. 저상탑차, 저상탑차를 보셨고요. 이천십팔 년 삼월에 등록한 십팔만 삼천 킬로미터 흰색의 오토 무사고, 오토 무사고 저상탑차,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저상탑차 오토 무사고 차량, 우리 유튜브 고객님께만 드리는 특별 할인 가격 궁금하셨죠? 이제 공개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